인간관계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금전.
음.
왜냐, 젊다고 해서 금전을 막 쓰는 경우가 많아. 아껴요.
관리를 안 하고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설희신궁 신녀 박설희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띠별 2021년도 하반기 기준 전반적인 운세 흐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의 전반적인 하반기 운세를 짚어보도록 할게요.
네.
30살 계란 한 판 임신생입니다.
아, 임신생.
네.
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인간관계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금전. 왜냐, 젊다고 해서 금전을 막 쓰는 경우가 많아. 아껴요.
관리를 안 하고.
어른들 말씀에 아껴야 잘 산다는 말이 있는데 자기한테 투자하는 거는 괜찮아요.
그렇죠.
근데 쓰잘데기 없는 걸로 투자하시거나 뭐 이런 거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돈을 쓰신다거나, 특히 여자분들 명품 너무 좋아하시잖아.
<laughs>
근데 이 한참 이 시기 때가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나 명품 참 하나 두 개씩은 갖고 싶어 하시고 거기에 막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셔.
있어야 될 것 같고.
근데 그런 거는 명품은 나중 가서도 살 수 있어요. 내가 능력이 되면은 살 수 있는데 지금부터 뭐 명품에 눈독을 들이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해가지고 투자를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돈 얼마 없으시면서 무조건 투자하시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런 생각은 하지 말고 꼼꼼하게 내가 투자할 곳이 있으면은 정확하게 이 투자할 곳이 맞는지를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지나친 명품은 <laughs> 패망의 지름길이십니다.
그렇죠. 네. 조금만. 그렇습니다.
<laughs> 조심하셔야겠습니다.
이 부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다음은 42세 경신생입니다.
아이고, 하반기 들어서서 이분들은 10월달, 음력 10월달쯤 넘어가시면은 그나마 좀 운이 좀 풀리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근데 그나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고수가 좀 있어. 어딜 다치신다거나 뭐 요리하시는 분들 같은 손 베는 경우가 있거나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이렇게 기계에 좀 다치시는 경우가 계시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되겠고, 이제 내가 터 잡고 길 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상반기 때 안 좋았다 하더라도 하반기 이후부터 좋아질 수 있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 시기를 위해서 한 번 더 노력하는 시기라 생각하시면서 다 잡아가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.
네. 그럼요. 다음은 54세 무신생입니다.
올해도 조금 힘든 건 있었지만 그나마 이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는 54살 원숭이띠, 이 잔나비띠 분들이 그나마 좀 나으셨어요.
그나마.
그나마 좀 나으셨어요. 그나마 좀 나으셔서 버티고 계시고 힘들게 살으셨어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꼿꼿해요. 왜?
네.
이분들은 저기도 겪으셨어. IMF도 겪으신 분들이야.
그렇죠.
고난은 고난은 조금씩들 다 겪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된다는
네. 몸으로 그러면 다 습으로
습득이 되신 분들이에요.
버티는 것을 이겨내는 법을
예. 이겨내는 법을 아시는 분들이야. 예. 그 힘든 시기를 겪어왔던 그 몸의 배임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코로나 시기에도 잘 버티고 사셨어요.
네.
올해는 좀 괜찮으시니까 조금만 더 버티세요.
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힘내시고 파이팅!
파이팅 있고요.
파이팅!
자, 마지막입니다. 66세 병신생입니다.
모든 거 다 겪고 사셨고 이분들도 모든 거 다 겪고 사셨는데 그래도 그나마 자식분들이 조금 앞장서셔가지고 부모님들 도와주시고 부모님을 도와주고 이런 운이 좀 있으시네요.
네네네.
이분들이. 근데 내 몸 관리는 제가 해야 된다는 거.
스스로 해야죠. 네.
그리고 안사람 관리도 제가 해야 되고 아니면 안사람일 경우 신랑 관리를 제가 해주셔야 되는 그런 식이에요. 서로 다독여가면서 사시면은 올 한 해는 그냥 괜찮게 무난하게 넘어가시고 그리고 자식들이 부모님들을 너무 잘 위해. 이 66세 이 자녀를 둔 분들께서는 잘 위하시기 때문에 자식분들 잘 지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올해 힘드셔도 내년 가시면은 자식들이 또 복 한 번씩 더 내려주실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오늘 이렇게 원숭이띠 분들의 2021년도 하반기 운세를 좀 짚어봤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.
또 뵙겠습니다.